정연아, 우리는 플랜 B로 간다.
강물이라는 게 골치 아파요. 그래서 내가 만들려고 해. 저수지. 세상에 필요한 만큼 정의를 흘려보내는 저수지. 불리한 정의는 수문을 막고 유리한 정의는 방류하는 저수지를 만들었다고.
긴 시간 적이었지만 오랜 시간 친구이기.
박정호는 대통령도 길들이지 못한 위험한 짐승이다. 정수진 말이 맞았어. 박정호, 어디까지 갈 생각이었지?
당신보다 한 걸음 더.
내가 있는 세상에 넌 없을 거냐?
청와대 경호실은 대진그룹 강상훈 부회장을 대통령실 미수범으로 현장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.